유리꽃, 이근대. 행복은 유리꽃 같은 거다. 눈부신 듯 보여도 충격을 받으면 흉기로 돌변하는. 유리꽃처럼 깨지면 슬픔과 아픔으로 변질된다. 파편으로 돌변한 행복을 품지 마라. 날카로운 충격을 지니기에는 세상이 너무 아름답다. 이미 산산조각 났다면 뒤돌아보지 마라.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회원님 중에서 이정은님이 신청해 주신 유리꽃, 이근대 시인님의 유리꽃이라는 시를 낭송해 봤는데요. <laughs> 제목은 참 예쁜데 내용은 참 슬퍼요. 그쵸? 날카로운 충격을 지니고 살기에는 세상이 너무 아름다우니까. 근데 또 그게 <laughs> 마음속에 있는 슬픔과 아픔, 그런 충격을 내 마음대로 버려야겠다라고 해서 쉽게 버려지는 게 아니니까 그게 참 힘든 거지요. <laughs> 오늘은 이 시에 제 감정에 많이 입이 되는 것 같아요. 짧고 간결한 시긴 한데 얼마 전에 오래지 않아서 이런 날카로운 슬픔, 아픔을 갖게 된 제 입장에서는 이 시가 좀 많이 와닿네요. 정은님도 혹시 <laughs> 그러지 않으시길. <laughs> 아파요. <laughs> 자, 세상이 너무 아름다우니까 이근대 시인님 말씀처럼 빨리 저도 품지 말고 버려야겠어요. 덕분에 좋은 시 감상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